네, 안녕하세요. 부릿지 홍재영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이 밝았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정말 폭풍 같은 세 차례의 부동산 규제가 몰아쳤습니다. 거래량은 뚝 떨어졌지만 신고가는 이어지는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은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또 실수요자분들에게 필요한 전략은 무엇일지 저희 부릿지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공이육 부동산 시장 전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스튜디오로 자리를 옮겨봤습니다. 이 부동산 시장 따질 것들이 정말 많고 어렵죠. 그래서 저는 오늘 부릿지 영상에서 세 가지 키워드에 집중해서 전문가들의 전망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공급절벽, 규제정책, 매물 선별입니다. 네, 이번 시장 전망을 위해서 설문에 동참해 주신 분들은 총 여덟 분이고 바로 이분들입니다. 네, 그럼 과연 전문가들은 올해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전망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뽑은 첫 번째 키워드는 공급 절벽입니다. 입주 물량 감소를 넘어서 시장의 여러 변수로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지난해에도 공급의 부족은 시장의 가격 상승 부담을 주던 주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이 인허가와 착공 물량이 십 년 내에 최저 수준으로 줄면서 생긴 공급 절벽이 올해는 본격적으로 현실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 자료를 참고하면 올해 준공 물량은 이십오만 가구 규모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는 지난해 추정치인 삼십사만 가구에 비해서 구만 가구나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평균치인 오십일만 가구에 비하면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진 거죠. 당연히 공급이 줄어든 만큼 내 집 마련도 그만큼 어려워지고 가격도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특히 지난해 착공 물량 부족은 앞으로 몇 년간의 부동산 시장 환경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신보연 교수님은 서울 신축 아파트의 공급은 재개발 재건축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데 이천십 년 초중반 서울시 상당 지역에서 정비사업이 해제되는 등 진도가 나가지 않아서 당시 인허가 감소가 또 현재 입주 물량 부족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해주셨고요. 착공 이후 실제 입주까지 최소 사 년 정도 소요돼서 이천이십오 년의 착공 물량 부족은 사, 오 년 뒤쯤 집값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이 사실 공급 부족은 단순히 매매 시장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전월세 같은 임대차 시장 안정에도 영향을 주는 건데요. 김인만 소장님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입주 물량 감소는 불가피한 현실로 집값 불안을 야기하고 더 문제인 것은 전세가 상승을 부추긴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입주 물량이 부족하고 전세 대출도 강화하는데 전세 시장이 안정될 수가 없고 또 월세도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윤수민 전문위원님도 공급 감소에 따른 불안은 이미 시작됐다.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시장은 이게 본격적으로 확산되는 시기로 작용할 거다라는 의견을 주셨어요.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이 공급 부족의 정점이라는 걸 고려하면 불안감은 올해와 내년에 정점을 찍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올해 시장이 이렇게 공급 부족을 가장 큰 키워드로 가져가는 이상 불안감이 쉽게 잡히지는 않겠죠.
그러면 정부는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일단 공급 관련 불안을 낮추기 위해서 여러 공급 계획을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미 시장 불안감이 커진 상황에서 공급 관련해서 숫자는 큰 의미를 잃었다라는 시각도 있어요. 중요한 건 수요자들이 원하는 입지에 충분히 상품성 있는 주택이 공급되는 공급의 질이라는 거죠. 아까 공급 이야기를 할 때 여러 전문가들의 말처럼 공급은 단기의 효과를 보는 정책이 아닙니다. 그러면 시장 안정을 위해서는 지난해와 같은 규제 위주의 정책도 병행될 수밖에 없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이은형 연구위원님은 수요 억제 등 규제 정책이 지속될 것이라고 내다보면서 다주택자 규제 기조가 또 진행형이 되면서 이제 똘똘한 한 채가 수학 공식처럼 우리 사회에 자리 잡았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다만 규제 기조는 이어지되 지방선거 등의 변수에 따라서 일부 조정도 가능하다라는 의견도 나옵니다. 윤지해 리서치랩장님은 지방선거 외에 추가 대출 규제와 세금 부과 이슈가 변수가 될 것이라고 봤고요. 박원갑 수석연구위원님은 현 기조가 지속되지만 지방선거 이후 세법 개정 논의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보유세와 양도세 조정 논의가 다시 떠오르면 상급지 중심으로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일부 가격 조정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또 현재 서울 전역에 적용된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일부 해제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제기되는 중입니다. 즉, 올해 지방선거를 전후로 어떤 정책적 변수가 생기는지를 잘 보시는 것이 시장 상황을 판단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이 이어지니까 그래서 집을 사야 되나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 고민이 드실 텐데요. 당연한 말씀일 수도 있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상반기 가능하다면 매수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고준석 교수님은 자금 계획이 서 있는 실수요자는 가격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다가 매수 시점을 실기하지 말고 상반기 중으로 하루빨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유리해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공급 부족으로 인한 가격 상승 압력 우려가 큰 상황에서 능력이 된다면 서둘러야 한다라는 말씀이겠죠. 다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매물을 잘 솎아내야 한다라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남혁우 연구원님은 매수를 추천하면서 서울 중하위 지역 및 경기권 정주여건 양호 지역 중심의 실거주 목적이어야 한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여전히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해서 가격 만족도가 높고 또 대규모 정비사업 등 강력한 호재 역시 있는 지역이라면 무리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마련하는 것은 괜찮다라는 의견을 주셨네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 전문가분들의 올해 부동산 시장 전망을 최대한 압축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올해 시장을 겪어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부동산부에서 작성한 이공이육 부동산 시장 전망 기사는 더 자세한 내용을 담았으니까요. 참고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릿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